이어서 한 주간의 경기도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 양로시설인 나눔의 집에 대한 경기도의 감사 결과 다수의 법률 미이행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또 판매원들에게 강제로 물품 구매 계약을 체결해 수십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긴 다단계 업체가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에 무더기로 적발되기도 했는데요. 한 주간 경기도에서 있었던 소식 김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 양로시설인 나눔의 집에 대한 경기도 감사 결과 여러 건의 법률 미이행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나눔의 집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육 년간 열세 건의 계약을 진행하면서 국가종합전자조달 시스템인 나라장터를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눔의 집 홈페이지를 통해 입찰 공고를 한 후 계약을 진행해 지방계약법을 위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해당 면허를 소지하지 않은 업체가 입찰했는데도 부적격 처리하지 않았으며 수의 계약을 할 수 없는 공사나 용역에 특정 업체와 다수의 수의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밖에 출근 내역이 없는 직원에게 오천삼백만 원의 급여를 후원금으로 지급했으며 대표이사가 납부해야 할 건강보험료 칠백삼십오만 원을 역시 후원금으로 지출했습니다. 강제로 물건을 사게 해 수십억 원의 매출을 올린 불법 다단계 업체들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속옷이나 화장품을 판매하겠다고 신고하고 판매원을 모집해 사십사억 원의 건강보조식품을 판매한 업체를 적발했습니다. 이 업체에 등록된 판매원만 삼천이백 명으로 미성년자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또 건강보조식품을 판매하는 다단계 업체는 칠백여 명의 판매원을 모집해 십사억 원의 물품을 판매하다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불법 다단계 판매 조직을 운영한 열한 명을 적발해 네 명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와 함께 선불식 상조업체를 운영하며 선수금을 은행에 제대로 예치하지 않은 무자격 상조업체 대표 세 명도 적발해 검찰에 넘겼습니다. 수십억 원을 벌고도 세금을 내지 않은 고소득 체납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는 일억 원 이상 고소득자 가운데 세금을 내지 않은 천사백칠십삼 명을 적발해 이 중 팔백칠십칠 명에게 구억 원을 징수했습니다. 직군별로는 대기업이 오백이십팔 명으로 가장 많았고 공무원이 사백팔 명, 공공교육계 이백일 명, 의료계 백칠십이 명, 금융계 백십일 명, 법조계 쉰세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경기도는 적발된 체납자 가운데 세금을 내지 않은 오백구십육 명은 특별관리를 통해 순차적으로 급여 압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미사용된 학교 급식 경비가 학생들에게 지급됩니다. 경기도는 삼월부터 오월까지 사용되지 못한 학교 급식 경비를 도내 초중고 학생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의 식재료 비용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원금은 학교 급식 운영 체제 유지와 학부모의 선택권 보장을 위해 오만 원 상당의 식재료 꾸러미와 상품권 오만 원으로 지급됩니다. 지원 규모는 천칠백억 원이며 초중고 학생 백육십구만여 명이 대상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